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와 이 차 다항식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첫 번째는 두 다항식의 곱이 다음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라고 했어요. 그럼 제가 식으로 쓰면 뭐 이렇게 되겠죠. 얘는 얘로 나누어 떨어진다. 그럼 어떤 몫이 이렇게 있을 거고, 그럼 알 수 있는 건 얘는 삼 차식이고 얘는 이 차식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오 차식 나와야 됩니다. 그럼 이놈은 이 차식이다 라는 것까지는 알 수 있겠고, 그 다음 두 번째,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등식이네요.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한다 라고 했으니까 일단 항등식이 되겠고, 어쩌고 저쩌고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뜬금없이 계수는 실수다 라는 조건 나왔어요. 먼저 이 식을 보고 해볼 수 있는 게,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싶지 않아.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야 이게 영이죠. 얘는 유리수범에서 인수분해가 안 되는 애고, 그럼 이 식이 나타내는 거 에프 마이너스 일 또는 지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얘기고, 그럼 이 식에도 제가 마이너스 일을 한번 대입해보면, 자, 얘도 영 나오죠. 그럼 얘도 영입니다. 그러면 두 함수값의 곱도 영이고 합도 영이면 둘 다 뭐란 얘기지? 어, 둘 다 영이란 얘기예요. 둘 중에 하나가 영인데 둘의 합도 영이면 둘 다 영이란 얘기죠. 그럼 얘가 나타내는 건, 얘가 알려주는 건 에프엑스, 지엑스는 모두 뭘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둘 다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반드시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. 응. 둘 다. 그러니까 인수분해했을 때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져야 된다. 그럼 x 플러스 일이 이미 하나는 있습니다. 하나는 있는데 여기서 또 나와야 되지. 이 이 차식이 이런 모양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지 않아? 이런 모양이 돼야겠지. 그러면 지금 잘 생각을 해봐. 이 차 다항식 지엑스라고 했어. 근데 그 이 차 다항식 지엑스가 하나는 얘를 데리고 있어야 되고, 그럼 하나는 일 차식을 더 데리고 있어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에프엑스는 삼 차식이라며. 삼 차식인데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. 그리고 계수가 실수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가 이 두 놈을 데리고 있어야 되죠. 에프엑스가. 어, 그지 않습니까? 어, 말이 안 되죠. 에프엑스가 여기랑 얘네를 다 데리고 있으면 지엑스가 얘가 될 텐데, 그럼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질 수가 없습니다. 자동으로 x 플러스 일 하나랑 일 차식, 이게 지엑스가 되겠고 에프엑스는 얘랑 얘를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겠네요. 그리고 하나 더 힌트가 있죠. 마지막 식에 보면 자, 모든 실수에 대하여 둘의 합이 다음과 같이 된다는 얘기는 지엑스는 이 차식이니까 최고차항 계수에 영향이 없어요. 그럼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다 라는 힌트 알려주는 거지. 어, 자, 그럼 에프엑스를 제가 결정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얘 데리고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얘도 인수로 데리고 있어야 되고 최고차항의 계수는 이다 라는 거고, 지엑스는 위의 식에서 꾸며냈듯이 x 플러스 일 인수로 가져야 되고 나머지 일 차식은 모르니까 제가 ax 플러스 b라고 할게. 에, 됐습니까? 음. 자, 그럼 둘이 더한 게 이게 나와야 돼. 둘이 더한 게 이게 나와야 되는데 이 식이 아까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이라며. 그죠? 어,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이라는 얘기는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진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여기는 이엑스 제곱 있어야 되고요. 여기는 x가 있어야 되고 플러스 삼 이렇게 있어야겠죠. 이게 이 우변을 제가 인수분해한 거지. 인수분해한 건 저는 지금 이걸 더할 거 아니야? 더하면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제가 x 플러스 일로 묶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묶어내면 앞에서는 얘가 들어가겠고 뒤에서는 ax 플러스 b가 들어가겠고 그게 우변을 인수분해한 얘랑 똑같으면 되지. 맞습니까? 이제 이거 약분 되겠죠? 음, 약분 되겠고 어, 전개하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여기 일 차항 계수 이고 a니까 a 플러스 이의 x 플러스 사 플러스 b, 그게 요 놈이랑 같으면 되죠. 자, 이제 계수 비교는 좀 암산으로 합시다. 아, 얘가 일이 돼야 되니까 small a는 그대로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사 플러스 b가 삼이 돼야 되니까 b는 b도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겠네. 예, 그죠? 그럼 에프엑스, 지엑스 다 구했습니다. 자, a, b가 모두 마이너스 일이니 지엑스가 이렇게 되겠죠. 어, 마지막에 구하라는 건 일단 에프 일 구하여라 라고 했고 일 집어넣으시면 이거 이, 이, 사, 십육이고요. 그 다음에 지이는 여기다 이 집어넣은 거니까 삼, 마이너스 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구 나오죠. 음. 자, 최종적으로는 얘에서 얘 빼달라고 했으니까 빼기 빼기니까 더하시면 이십오. 어, 이 번 나오죠. 이 번.